동성애 퀴어 축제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우리나라 국민 10명 가운데 8명이 공공장소에서 개최하는 동성애 행사가 부정적이라고 답했습니다.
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등 순복음 교단과 예수교 대한 성결교회 교단 정기총회가 개최됐습니다. 각 교단들은 새 임원을 선출하는 다음 회기를 위한 다양한 논의를 이어갔습니다.
이혼율이 늘어나면서 부부 해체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부부의 날을 맞아 건강한 부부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
오직복음, 오직믿음, CTS.